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저기 서천동에 사는 69살 박은자입니다. 올해 첫 해에 복지관에 입사해서요. 서양화 들어오게 됐어요. 서양화반을. 근데 선생님들이 다 옆에서 도와주시고 이렇게 붓도 맞을지도 몰랐는데요. 이렇게 선생님들이 옆에서 이렇게 많이 도와줘서 이렇게 그냥 그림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지금 뿌듯하고요. 그래요. <laughs> 이게 제목대로 숲속의 바위 물 흐르는 그거예요. 그냥 선생님들이 추천해줘서 재밌어요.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기다려지고요.